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키만길입니다. 오늘은 벤츠 E300을 다시 한번 타봤는데 느낌이 어떤지, 지금의 느낌도 그때의 느낌과 별 다른 점이 없는지 간단하게 주행 성능과 옵션, 편의사항 그 정도만 짧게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 차를 구매한 사람의 입장으로서 제가 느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주는 거니까요. 전문적인 내용들은 전문가 리뷰를 보면 되시겠습니다. 지금 타고 있는 건 익스클루시브 모델인데 그 당시에는 아방가르드 모델을 제가 탔었거든요. 근데 디자인적으로도 크게 와닿진 않았어요. 근데 지금 제가 이제 1년 반, 2년 가까이 지난 지금 E300을 다시 리뷰를 하는 게 뭐냐면, 이 디자인이, 익스클루시브의 디자인이 저는 좀 마음에 들어서 굉장히 지금 옆에 타고 계신 차주 분이 또 운전을 할 때 그 모습도 보면은 되게 뭔가 좀 고급스러워 보이고 약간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아서 익스클루시브 모델 되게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번 더 리뷰를 하고 싶었고, 그때 처음 제가 시승하면서 느꼈던 그런 부분들이 아직도 있는지 한번 비교를 다시 한번 해보고 싶어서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어쨌든 그 당시 제가 느꼈었던 그런 가속할 때 그런 터보렉, 이 악셀을 밟고 나서 약간 늦게 반응하는 약간 그런 부분 한번 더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 530i는 밟는 대로 이렇게 반응이 바로 이제 속도감이 올라가는데, E300은 살짝 이렇게 밟고 나서 뒤늦게 이렇게 몸이 뒤처지면서 가속되는 그런 느낌이, 약간 렉이 걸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요. 이게 몇 년식이죠?
17.
17년식. 네, 17년식 모델인데 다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느껴보겠습니다. 어떤가?
약 700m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.
딱 악셀을 이렇게 딱 밟았을 때 이게 반응이 바로 안 오고 이게 살짝 있어. 이게 예민하지 않은 분은 크게 안 느낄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그렇게 예민한 편은 아니지만 이게 그렇게 심하진 않아. 이거 그냥 그런 느낌 모르시죠?
네.
네? 네. 굳이 비교를 할래야 하면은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서 크게 차이는 없는데, 저는 그 당시에는 계속 두 차를 시승을 하다 보니까 그게 느껴지더라고요. 저도 막 그렇게 예민한 사람은 아닌데 느껴졌어요. 이게 확실히 조금 더 늦게 반응한다, 약간의 차이인데, 지금 굳이 이게 느끼려고 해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지금으로서는. 그 당시에는 계속 왔다 갔다 타면서 이제 타다 보니까 그냥 딱 느껴졌는데, 네, 어쨌든 그런 약간 lag, 터보 lag 같은 느낌이 있고, 그리고 일단 두 번째로 제가 비교를 했던 게 소리. 이 가속을 할 때 이 소리 있죠. 엔진 소리. 가속을 할 때 엔진의 소리가 그렇게 시끄럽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계속 두 차를 시승 매일같이 하다 보니까 비교가 되더라고요. 엔진의 소리가 BMW 530이 조금 더 묵직한 그런 소리가 나고, 얘가 좀 더 사운드가 좀 더 가벼운 소리가 나면서 더 시끄럽게 들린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게 굉장히 작은 차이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 평범한 사람들이 그렇게 막 디테일하게 예민하게 굴지 않는 사람은 이게 잘 모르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타 보는 거로서는 거슬리는 그런 점은 없네요. 그런데 뭐 크게 문제될 건 없고, 이게 그렇다고 파워가 딸리거나 힘이 딸리거나 그런 문제는 없기 때문에, 네. 어쨌든 이 운전을 할 때 앞에 보이는 벤츠 저 엠블럼도 너무 반짝반짝하는 게 너무 마음에 들고, 현재는 사실 익스클루시브랑 530i랑 바꿀래? 라고 하면은 저는 좀 바꾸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네. 굳이 이 정도 이런 느낌을 굳이 제가 비교를 했었나, 뭐 그런 건 있지만, 또 이제 여기서 문제되는 거는 이런 소리랑 이런 소리들을 뭐 사실 음악 틀어놓고 하면 별로 비교 대상이 아닌데, 비교할 필요가 없는데, 또 옵션적인 부분이 있죠. 옵션이 530i에 들어가 있는 옵션들에 비해서 E300은 옵션이 많이 빠져 있는 것들이 많죠. 예를 들면 기본적으로 530에 들어가 있는 반자율 주행이나, 이게 지금처럼 이렇게 차가 막힐 때 굉장히 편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옵션인데, 이렇게 핸들을 놓고 그냥 편하게 핸드폰도 볼 수도 있고 물도 마실 수도 있고 뭐 그냥 이렇게 좀 편하게 갈 수, 발도 떼고 손발 떼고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는데, 이것도 뭐 크게 사실 없어도 불편한 점은 없기 때문에, 있어서 조금 더 편할 수는 있지만 없어도 크게 불편한 점은 없다. E300도 반자율 주행 추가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추가를 하면 그만큼 내 차가 나오는데 시간이 한 3, 4개월 정도 더 미뤄지고 가격도 더 상승합니다. 530i와 E300의 가격 차이는 없는데 거의 같은 가격이에요. 근데 옵션까지 다 집어넣으면 이게 좀 비싸지죠. 일단 BMW 할인을 받잖아요. 할인을 뭐 몇백만 원씩 받고 하는데, 이제 벤츠는 그런 할인도 이제 부족하고, 결국에는 530i가 더 싸죠. 그 제스처 컨트롤, 그러니까 노래 소리를 켰다 줄였다 할 때 이렇게 팔이 항상 우리가 오른손 여기 있잖아요. 운전 왼손 핸들 잡고 노래를 좀 줄이고 싶다, 키우고 싶다 할 때 이렇게 그냥 손가락만 이렇게 하면 볼륨 소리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그런 것도 없으면 그냥 이렇게 조작하면 돼. 근데 있으면은 이게 굉장히 편하고요. 뭐 그런 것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막 잡다한 옵션들이 많이 있어요. 530에 뭐 햇빛 가리개, 선 그거 없나? 여기 있나? 벤츠는 뒤 그 햇빛 여름에 뜨거울 때 뒤에도 그렇고 이 버튼 딱 운전석에서 버튼 누르면 촥 뒤에 이게 딱 햇빛 가리개가 싹 이렇게 올라오거든요.
음,
뭐 그런 것도 있고, 근데 뭐 저도 안 쓰지만 뭐 그냥 그 정도 그런저런 옵션 뭐 없어도 그만 있으면 좋고 그런 옵션들도 더 많이 있다라는 거. 이 도어, 이렇게 문이 이렇게 고스트 도어라고 하나?
약 200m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.
네, 저도 지금 기억을 다 까먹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, 문이 덜 닫혔을 때 보통 차를 문을 다시 열었다 닫죠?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거 S클래스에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렇지. 근데 이거 530i도 그게 이제 들어가 있다.
약 500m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.
근데 E300이 그런 게 빠져 있고, 벤츠에서는 S클래스나 돼야 있을 법한 그런 편의사항들이 좀 5 시리즈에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점. 없어도 되지만 막상 있으면은 또 편할 때가 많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타보니까 막상 타보니까 뭐 없어요. 그렇게
약 1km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.
내가 왜 그때 그렇게 예민했을까? 이게 크게 뭐 차 선택하는 데에 대해서 크게 문제가 될 법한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비교를 하려면 굳이 신경 안 쓸 것 같아요. 그때는 일단 어쨌든 차를 사는 입장에서 큰 돈이 들어가고 그런 하는 입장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제가 그 비교를 많이 해봤었던 것 같은데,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디테일했어야만 했나 그런 생각이 좀 들면서 일단 주행적인 부분은 그 정도 느낌을 비교를 했었고요.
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60km입니다.
기아봉 없는 거, 이 기아 여기 핸들 옆에 있는 거, 이거 사실 좀 마음에 안 들었고요. 이게 어떻게 보면은
아, 난 이게 좋았는데.
이게 좋다고?
어,
어떻게 보면 예전 차량에 더 익숙해서 기아봉 잡는 게 습관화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맨날 손을 기아봉 위에 올려놓다가 이게 <laughs> 아저씨들 같은 얘기일 수 있는데 손을 기아봉 위에 올려놨다가 이제 여기 다 이걸 기아를 조작을 하려니까 불편한 거야. 이게 손도 불편한 거야.
어.
손은 이게 살짝 이렇게 올려 이렇게 걸쳐놨는데 걸쳐놓은 게 없는 거지. 이렇게 내려놓고 이게 좀 불편했고, 그리고 차체 안에 전체적인 감성이 약간 여성여성한 감성.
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530i도 이렇게 LED 조명이 뭐 남성스럽게 이렇게 조명이 좀 깔리는데, 벤츠는 약간 여성여성하게 예쁘게 색깔도 예쁘고 좀 이 색상 나오는 느낌도 좀 더 여성스러운 것 같아. 같은 색이어도. 그래서 여자가 530i랑 벤츠 E300이랑 살 건 뭐 살 거냐? 무조건 E300이지. 난 내가 여자여도 여자 감성이라면은 E300을 살 것 같아. 그런 뭐 성능적인 거는 뭐 크게 따질 필요 없으니까. 저는 약간 워낙 이렇게 남자이기 때문에 이런 여성 감성이 크게 이렇게 와닿진 않았어요. 결론을 말씀드리면 제가 처음 차를 살 때 느꼈던 그런 주행적인 사운드나 이런 거는 뭐 너무 깊게 디테일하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, 지금은 굳이 별로 그런 것까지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단지 옵션의 차이와 이 차가 내 감성과 맞는지 안 맞는지 그냥 그 정도 차이, 이제 개인 취향의 차이인 것 같은데, 내가 이제 얼굴이 좀 약간 동안이고 좀 몸이 좀 여리여리하다 보니까 좀 아빠차 타는 느낌이 살짝 들 수 있는 그런 S클래스 같은 그런 묵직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나한테는 좀 과분한 느낌이 좀 들어서, 저는 아직 그래도 지금 타면서 느끼는 게 530이 저한테는 좀 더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이 여성분이 차주인데 멋있더라고요. 네, 개인적으로 여성분이 이 차 E300을 이제 익스클루시브를 끌고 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이게 좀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여자가 큰 차를 타는 느낌? 벤츠의 감성과 여자는 확실히 벤츠가 너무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게 벤츠를 타고 있는 사람을 보면 벤츠가 끌릴 때가 굉장히 많아요. 솔직히 BMW 타면서 사람들 이제 시선 같은 것도 뭐 벤츠가 좀 더 반응이 좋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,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도 있고 하다 보니까 벤츠가 시선이 많이 가는데, 뭐 현재로서는 그냥 530i 타면서 크게 후회되고 그런 건 없습니다. 단지 이런 문짝 같은 데서 소리가 딸깍딸깍 한 번씩 날 때마다 짜증이 나는 그냥 그 정도인데, 이제 서비스 센터 이제 예약해놔서 뭐 수리할 예정이고요. 하여튼 뭐 남성스러운 느낌이냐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냐 그냥 그 정도 차이거든요, 제가 생각할 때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쨌든 확실히 벤츠는 감성으로 타는 것 같고, 530i는 이래저래 그냥 가성비를 따져서 타는 차인 것 같아요. 옵션이나 뭐 주행 운동 능력이나 막 그런 것들 다 따져가면서 가격이나 그냥 감성, 난 그냥 벤츠 마크와이 벤츠 E E300 익스클루시브 이 모델이 감성이 좋다 그냥 탈 것 같아요. 저도 탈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당연히 가성비, 우리는 차를 한 대밖에 살 수 없는 사람이잖아요. 차를 두 대, 세 대 가지고 이런 사람들이 뭐 이거 마음에 들면 이거 사면 되고 가성비를 굳이 안 따지지만, 차 한 대를 오래 탈 생각으로 사는 저 같은 사람들은, 가성비를 따지는 사람들은 계속 뭐 왔다 갔다 타보고 그렇게 따지니까, 고로 가성비 530i 그냥 감성, 벤츠가 주는 감성과 고급스러움 E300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보는 530i와 E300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안녕.
안녕.
안녕.